안녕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저도 오늘 제공해 주신 저녁 식사 우거지 뼈다구 우거지국인가요? 뼈다구 우거지국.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뼈다구 우거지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애국자의 마음이 대단하시고 기라성 같은 분들이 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는데, 제가 감히 이렇게 앞에 나와서 강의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영광이기도 하면서 또 마음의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게 주어진 시간, 저 나름대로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군대 생활할 때 제가 11사단에서 군대 생활을 했는데 강원도 홍천이지요. 군대 가면 아침마다 일어나서 점호를 하는데 그때마다 애국가를 제창을 합니다. 저는 애국가를 부를 때마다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참 다행이지요. 만약에 8.15 해방되기 이전에 누군가가 애국가를 만들었다면 부처님이 보호하사 이렇게 됐다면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우리가 애국가 부를 때마다 부처님이 보호하사 이렇게 했을 텐데, 물론 하나님이라고 우리 애국가 가사에 표현은 안 됐지만 하느님으로 되어 있지만 어떠한 모든 신을 포함해서 그렇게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애국가의 가사를 작사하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마음 먹고 그렇게 애국가를 작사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애국가를 부를 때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큰 목소리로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렇게 하곤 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북에서 6.25 전쟁 전에 월남을 하셨고, 남한에 오셔서 이제 군대에 입대해서 전쟁을 치르셨는데, 아버지가 저 어렸을 때 늘 해주시는 말이, 저 북한 공산당 빨갱이들의 말은 다 거짓말이다. 믿으면 안 된다. 빨갱이들은 다 거짓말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이제 귀에 딱지가 않도록 어렸을 때부터 듣고 자랐는데, 제가 이제 성인이 되어서 가만히 보니까 요즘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민주당 쪽 사람들의 대부분은 주사파 또는 종북주의자들인데, 그들을 이렇게 면면히 살펴보면 거짓말을 참 잘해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대표적인 사람이 조국이고 이재명이고 문재인이고 그 다음에 그 운동권 출신들, 이런 사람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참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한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왕에 살아가는 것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제가 강의하려고 하는 내용은 보수의 가치, 보수가 무엇이고 왜 대한민국에서는 보수여야 하는가, 이 부분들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분야에서 사실은 가치가 제일 중요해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근데 보수도 가치가 중요한데, 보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핵심 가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자유입니다. 자유. 보수에게 있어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가치는 자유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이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인데, 이 보수에서 자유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를 말하고 선택의 자유를 말합니다. 직업을 선택한다든가 직장을 선택한다든가 배우자를 선택한다든가 종교를 선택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자유의 영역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수에서 말하는 자유는 강요된 자유가 아니라 선택한 자유라는 거예요. 누가 강요해서 막 다그쳐서 그 자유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마음속에서 우러나와서 내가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자유는 결국 끝까지 내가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수에 있어서 자유는 선택의 자유이고 그 선택한 것에 대해서 본인이 끝까지 책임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성장과 발전인 것입니다. 이게 보수의 두 번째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성장과 발전. 그래서 우파 정권이 들어섰을 때는 성장합니다. 나라가. 국가가 성장합니다. 그런데 좌파 정권이 들어서면 거덜납니다. 왜냐하면 분배에다가 비중을 두기 때문에 그래요. 분배. 그래서 뭐 복지를 하자, 사회복지, 노인복지, 무슨 여성복지 이런 거 하면서 복지에다가 비중을 둬요. 분배에다가. 근데 이게 좀 모순된 것이 뭐 분배 당연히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보수 정권이 성장에 관심을 둔다 그래서 분배를 전혀 안 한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우선순위가 성장에 있고, 그래서 보수의 가치는 성장해서 뭔가 이렇게 재원이 확보가 돼야 그 다음에 그 재원에 맞는 분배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파가 정권을 잡으면 나라의 곳간이 든든해져요. 그런데 좌파가 정권을 잡으면 우파가 곳간에다가 채워놓은 것들을 다 거덜내고 말아요. 대표적인 사람이 문재인이잖아요. 문재인이 그동안 국가가 건강보험이라든가 이런데 그 앞전에 박근혜 정부나 이명박 정부 때 비축해놓은 그 엄청난 돈을 다 거덜내고 그것도 모자라서 빚을 엄청나게 늘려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국가 채무가 한 600조 정도 됐다고 하는데 문재인이 퇴임할 때 국가 채무가 1000조가 넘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거죠. 그리고 기독교인은 당연히 우파, 보수여야 됩니다. 정상적인 기독교인이라면 보수를 따르는 것이 또 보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저는 옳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절대로 종북 좌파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공산주의는 무신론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기독교인은 우파, 보수를 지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이 우파를 해야 되는 성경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제가 성경을 읽다가 발견한 것인데, 왜 기독교인이 우파를 해야 되느냐면은 하나님도 우파시더라 이겁니다. 제가 볼 때 하나님도 우파더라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려라. 오른편에. 또 오른편에는 양, 왼편에는 염소. 이렇게 말한 걸 볼 때 하나님도 우파시구나. 또 이사야서에 보면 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뭐 그 이외에도 또 성경에 보면 나오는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제가 근거로 해서 볼 때 아하, 하나님이 우파시구나. 기독교인들은 우파를 해야 되는 것이 성경적이구나. 기독교인은 절대로 친중을 하거나 친북을 하면 안 되고 친하나님, 친성경, 여기에 이거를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파와 좌파를 비교해 보면 우파는 성장에다가 굉장히 비중을 두고 실질적으로 성장을 눈부시게 이룹니다. 그러나 좌파는 분배에 비중을 두다 보니 곳간이 텅텅 비게 만드는 자들입니다. 우리나라의 그동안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나라가 외세의 침입을 수도 없이 받고 900번 넘는 외세의 침입을 당하면서 사실상 벌써 사라졌어야 될 나라입니다. 그런데 근근히 호롱불처럼 사라지지 않고 꺼질 듯 말 듯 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은 섭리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섭리가 있다, 여기에는. 이렇게 끈질기게 없어지지 않고 조건으로 보면 벌써 없어졌어야 되는데 이렇게 꿋꿋이 남아있고, 그러다가 유능한 뭐 박정희 대통령 이런 분들에 의해서 나라가 부강한 나라로 변모하기 시작하더니 점점점 발전했어요. 일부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을 독재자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때 당시 시대적인 상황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정치학자들이 하는 얘기들을 보니까 국민소득 10,000불 이하일 때는 어쩔 수 없이 독재, 어느 정도 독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나라가 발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인권이나 개인의 자유를 완전히 박탈하고 저 북한처럼 완전히 빨갱이 공산당을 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뭐 그렇게 했나요? 국가를 발전시키려고 하다 보니 반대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올 수 있잖아요. 민주주의 국가니까 그때 당시에도 여전히. 근데 이런저런 소리가 자꾸 나오고 방해를 위한 방해, 정치적인 목적을 위한 방해하는 세력들이 자꾸 나오면 일이 지연되고 성장하는데 발전하는데 문제가 생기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차단하고 강력하게 밀어붙였던 것이지, 그분이 어떠한 국민의 자유를 말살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파가 정권을 잡으면 점점 나라가 발전하게 되는데, 우리나라가 세계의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된 것은 저는 88 서울올림픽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올림픽의 주제가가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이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 서울올림픽의 비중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상 서울올림픽 이전에는 다 반쪽 올림픽이었습니다. 반쪽 올림픽. 그래서 올림픽 개최국이 자유민주주의 진영이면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국가들은 참석하지만 공산주의 국가는 참석을 안 했어요. 과거의 역사를 보면. 그러다가 이제 개최국이 공산주의, 뭐 러시아가 됐든 이런 공산주의에서 올림픽을 개최한다 그러면 공산주의 쪽에 줄을 선 나라들은 참석을 하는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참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림픽 정신은 세계가 하나 되는 것인데 사실은 이념에 의해서 그동안의 올림픽은 <clears throat> 미국이 개최하든 소련이 개최하든 반쪽으로 갈라져서 <clears throat> 그렇게 올림픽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놀랍게도 쬐깐한 나라 대한민국, 그것도 반쪽으로 남북으로 분리된 이 대한민국 서울에서 88년도에 올림픽을 개최하는데 놀랍게도 분단된 반쪽 나라가 이념적으로 온쪽 올림픽을 해서 대한민국에서 올림픽을 할 때 자유진영, 공산주의 진영이 다 참석했습니다. 이게 대단히 획기적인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조금씩 조금씩 드러내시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꾸준히 성장을 해왔는데 눈부신 성장이죠. 눈부신 성장. 그러다가 좌파가 정권을 잡으면 성장이 후퇴해요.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성장과 분배는 같이 가야 되는 것은 맞는데 비중을 우선순위를 분배에다가 두면 소득주도 성장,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상한 정책을 갖다가 국가를 거덜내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파와 좌파는 두뇌의 구조가 다르다. 우파는 비교적 양심적인 데 비해서 좌파는 부정부패가 심각하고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는 사람들이에요. 이재명 같은 사람 보십시오. 대장동이니 무슨 뭐 성남FC니 위례 신도시니 아직은 의혹 수준이지만 저는 거기에 가장 정점에는 이재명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뭐 다른 국민들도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좌파들은 말은 그럴듯하게 뻔지름하게 해서 선동도 잘하고 국민들을 속이기도 잘하고 거짓말도 잘하는데 게다가 부정부패가 심각하다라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 좌파들 부정부패 얼마나 심각합니까? 국민의 안중에도 없고 국민이 북한군에 의해서 저 해수부 공무원이 바다에서 죽임을 당하고 시체가 불태워지는데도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던 것이 문재인 정부잖아요. 또 우파는 비교적 정직합니다. 근데 좌파는 위선자들입니다. 또 우파는 대개가 집권을 하거나 거기 장관이나 이런 요직을 맡으면 대개가 다 유능합니다. 유능해요.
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이렇게 보면 윤석열 정치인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검찰총장 하다가 대통령이 됐는데도 매우 유능하게 잘하고 있어요. 물론 정치적인 수사에 있어서는 좀 미흡한 것이 있지만, 아니 국민들한테 솔직하고 진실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원칙을 지키며 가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정치적인 수사를 늘어놓으면서 정치적으로 모든 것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신선하게 정직하고 솔직하게 법치로 나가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특징이라고 보고요. 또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보면 한동훈 같은 사람 얼마나 신선하고 또 솔직하고 그렇습니까? 또 원희룡 같은 사람들 보십시오. 얼마나 일 잘해요. 유능하잖아요. 능력도 출중하고. 그 이외의 사람들도 보면 대개가 우파는 실력 있고 유능해요. 그런데 좌파는 무능합니다. 무능한데 말만 번지르하게 하고 또 이렇게 쇼를 잘합니다. 보여주기. 또 우파는 매우 현실적입니다. 그런데 좌파는 추상적입니다. 우파와 좌파를 구분하는 식별법이 있습니다. 우파를 어떻게, 좌파를 어떻게 구별하느냐 하면은 이재명이나 문재인을 구역질나게 싫어하면 그는 분명히 우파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이재명을 칭송하면 그는 좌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탄핵당했다. 아무런 잘못한 것도 없고 돈 한 푼 받아먹은 것이 없는데 탄핵당했다, 억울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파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아이고 무능하더니 세월호도 하나 수습 못하더니 탄핵당한 거 잘됐다 하면 좌파입니다. 미국을 좋아하면 우파입니다. 중국을 좋아하면 좌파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14개 보수단체가 모여서 오늘 첫 번째 이러한 그 이제 강연하는 시간을 가지고 우리의 어떤 방향을 정하는 자리인데, 우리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 것인가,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방향을 정하고 나아간다면 이러한 이제 시작 단계에 있는 모임이지만 보수 성향의 14개 단체가 모여서 출발하는 이 자리가 특별한 자리가 되고 앞으로 어떠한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우리 대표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것도 많지 않고 한데 저를 첫 번째 이 모임에서 이러한 강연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제 강의는 마치고요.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